날씨가 매우 추운 날, 나는 이태원 경리단길에 왔다. 추운 날씨 탓인지 그렇게나 바글거리던 이 동네가 매우 한산하다. 이름이 마초스 헛이다. 오, 음. 애견 동반 카페라고? 폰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샐러드다. 독특하게 견과류가 수북히 올라와 있다. 양푼에 투박하게 그리고 초라하게 놓인 이 모습이 마음에 든다. 자동차에 비유하자면 마치 지프차와 같다. 오, 하지만 그 맛은 조용하고 안정감 있는 세단처럼 매우 부드럽고 소프트하다. 메인이다. 바비큐 세트다. 이건 뭐지? 새우도 있네. 음, 일단 사진을 찍어야지. 샵 먹스타그램 샵 셀피. 소스는 세 가지다. 쌈장, 디종 머스타드, 바비큐 소스. 감자는 싫지만 있다면 먹을 수밖에. 소스가 정말 최고의 피처링이다. 마치 미국 래퍼 투체인즈급의 피처링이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소세지다. 언제나 소세지는 정답이다. 이 소세지는 고기 함량이 많다. 하지만 소시지를 그냥 먹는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래, 난 늘 케찹을 소지하고 다녔지. 사실 피피엘이다. 왠지 간지나는 뮤직비디오에 나올 법한 비주얼의 이 케찹. 소시지와 케찹은 조던과 피펜이다. 그럼 슬슬 바베큐를 먹어볼까? 삼겹살이다. 서서히 퍼지는 이 훈제향. 이렇게 바비큐로 먹으니 기름이 쪽 빠져서 건강하게 먹는 느낌이 든다. 백세 인생 시대다. 이렇게 먹어야지. 고기와 비계의 비율이 육 대 사다. 먹음직스러운 이 비주얼이 맛으로도 그대로 전달되는 그런 맛.
비주얼에서 맛까지 딜리버리가 정확하다. 마치 사비 알론소의 패스와 같은 맛이다. 목살이다. 퍽퍽한 살을 좋아하지 않는 나에게 목살 도전은 수학 문제 풀기만큼 어려운 과제다. 음, 가만히 있어봐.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지? 얼마 전 먹었던 성수동 감자탕 국물 맛이 떠오르는 그런 맛. 이 맛은 진짜 먹어본 사람만이 안다. 어떤 맛인지 궁금하다고? 흐. 새우다. 난 새우의 껍질을 까지 않고 먹는다. 껍질에 키토산이 많기 때문이다. 건강하게 먹는 것. 백세 시대다. 이곳의 이름처럼 투박한 비주얼의 볶음밥이다. 자취 시절 집에서 혼자 해먹던 그 반가운 볶음밥의 맛. 아까 먹던 소세지와 함께 먹으니 역시 이 또한 제라드와 토레스의 궁합이다. 홍합 라면은 간이 되어 있지 않은 홍합탕과 함께 나온다. 여기에 직접 라면을 끓여 먹는 것이다. 아까 먹던 소스 중 하나인 쌈장이 보여 한 숟갈 크게 떠서 넣었다. 음, 이 정도는 해야 맛집 프로그램의 엠씨지. 김치 대신 고기와 홍합이다. 홍합탕이 베이스가 된 육수로 라면을 끓이니 아이슬란드의 오로라를 직접 본 그런 맛이다. 맛의 재탄생, 맛의 르네상스가 바로 이런 게 아닐까. 하하, 이 녀석 봐라. 맥주가 땡기게 하는군. 황교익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 잘 먹었습니다. 마초스헛. 굳이 남이섬까지 가지 마세요. 바로 여기가 있잖아요.